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어제 시장 전체가 엄청난 하락 압력을 받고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XRP 리플 코인 역시 이러한 시장의 흐름을 피해가지 못하고 6% 이상 빠졌습니다. 자, 올라갈 듯 말 듯 하면서 다시 하락을 하고 있으니 지치고 힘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저가 얼마입니까? 2982원까지 빠졌고요. 3,000원대를 이탈했다가 다시 끌어올리면서 현재 얼마입니까? 3,013원입니다. 자, 3,000원대 요 지지라인 진짜 힘겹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자, XRP 리플 코인 오늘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갈지 또한 어떠한 이슈 사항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현재 추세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어디에 지금 힘이 실리고 있고 빠지고 있는지 함께 체크하시면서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게 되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되는 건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뉴스 한번 보세요. 자, 오늘 나온 뉴스입니다. 자, ETF 출시 이후 6,400억 원이 유입이 되었고요. 그리고 동시에 XRP 레저 거래량이 급증했다라고 합니다. 자, 우선 XRP 레저 거래량 급증은 뭡니까? 자, 리플랩스의 활용 범위가 넓어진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리플랩스가 만든 이 스테이블 코인 뭡니까? RLUSD가 있죠. 자, 이 스테이블 코인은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달러와 1대1로 연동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이란 나라 입장에서는요, 자신들의 달러의 가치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 또한 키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즉, 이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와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이 부분을 넘어서요. 어떻습니까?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이제 국제무역에서의 거래, 그리고 국가 간의 송금 거래까지도 진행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부분은 강력한 상승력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ETF가 출시가 되고 6,400억 원의 자금이 유입됐음에도 불구하고요. 어제 어땠습니까? 하락 압력을 받고 떨어졌습니다. 근데 다음 뉴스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현재 XRP 약세장 속에서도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ETF에 대한 기대감 속에 기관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ETF가 도대체 뭐길래 지금 이 시점에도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올까요? 자, 이 부분 설명 제가 여러 번 드렸습니다. 자, 이 ETF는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펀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펀드는 개인의 자금만으로 운영이 될 수가 없고요. 무조건 고래라고 하는 세력, 그리고 즉 기업과 기관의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왜 떨어지고 있습니까? 자, 첫 번째로 단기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 그리고 두 번째 고래들이 지금 이 시점에도 비중을 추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래들은 지금 이 시점 확실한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19일 날짜 나온 뉴스입니다. 자, 폭발적인 매도세 속에서도요, 거대한 매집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뭐 때문에요? 자, 이 ETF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자, 차트 보시면요, 이 동그라미 요 표시 부분이 이게 19일입니다. 19일 어떻습니까? 상승하고 있습니까? 아니죠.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요, 이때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같은 날짜 보시면요, 포트노이는 XRP를 100만 달러를 매수했다라고 합니다. 급락이 나온 상황에서 이 100만 달러를 매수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같은 날짜 다음 뉴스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센티먼트는 뭐라고 합니까? 지금 저점 매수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합니다. 현재 시점 19일 날짜보다 더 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9일 날짜의 sentiment는 저점 구간이라고 합니다. 자, 말이 됩니까 이거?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XRP 2달러대 유지되고 있는 상황 자체가 지금 뭐락합니까? 좋은 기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시각이 확산되고 있다라고 하죠. 그리고 2달러 부분에서 거래되는 지금 현재 상황 축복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정 구간에서 비중을 늘리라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뉴스 보시면요. 28일 날짜 어때요? 고래가 탈출했다고 합니다. 떠났다는 겁니다. 자, ETF 출범에도 투매를 못 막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고래가 또 떠났다고 합니다. 박스권 흐름 언제 깨지나? 고래가 떠났으니까 이제 이 흐름이 깨져야죠. 자, 언제입니까? 요날 12월 1일 어제입니다. 어제 박스권이 깨졌습니다. 자, 근데 어제 날짜 보시면 어때요? 고래가 다시 돌아왔다라고 합니다. 자, 고래가 떠나고 다시 돌아오고, 자, 그러면 고래가 매도를 하고 다시 매수를 한 게 이게 무슨 말이냐? 고래가 매도를 한 것도 사실이고 매수를 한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절대로 시장에다 물량을 매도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제보다 더한 급락이 나오게 됩니다. 자, 고래들은 절대 가격이 하락하는 걸 원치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고래들이 매도를 할 땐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의 물량을 살 사람을 먼저 찾은 다음에 매도가 이루어진다라는 걸. 이건 뭐라고 했습니까? 대량 매매, 즉 블록딜이 일어난 겁니다. 자, 고래가 계속 떠났다가 왔다가 떠났다가 왔다가 하는 이유 뭐가 있습니까? 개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한 전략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도 고래는 뭐하고 있습니까? 세력들은 비중을 추가해 나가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을 억누르고 있는 대외적인 이벤트, 이 금리 부분은 현재까지 발표된 경제지표는 금리 인하 가능성에 아주 긍정적입니다. 자, 다만 12월 11일 금리 발표 전까지 경제지표 발표가 또 남아있죠. 자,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자, 12월 11일 금리 발표가 되면요, 불확실성이 이제는 해소가 될 겁니다. 자, 그럼 XRP 리플 코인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겠습니까? 개별적인 모멘텀에 따라서 움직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 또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요. 자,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지도 함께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